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 강의는 과속방지턱이 있는 도로는 풍수지리에 유리하다라는 주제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과속방지턱이 있는 도로는 풍수지리에 유리하다는데 어떤 식으로 유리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앞 도로에 차들이 빨리 달리면 풍수지리에선 물이 빠르게 달리는 것으로 봅니다. 달리는 차들이 속도를 줄이지 않고 달리면 구청에 연락해서 과속방지턱을 설치하는 것이 안전하고 풍수지리에도 좋습니다. 풍수지리에선 도로를 물에 비유를 하니 과속방지턱이 있어야 자동차가 빨리 못 달리며 물이 천천히 흐르는 모양이 되어 주변에 사는 사람에게도 풍수지리적으로 유리합니다. 과속방지턱이 없으면 운전자들 얼마나 빠르게 달리던가요? 특히 왕복 4차선의 넓은 길이라면 과속방지턱이 없을 때 너무도 빨리 달리지요. 물론 이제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그러는 거 상관이 없는데 우리 집 앞에서 빨리 달릴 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뭐 우리 집만 딸랑 한 집만 있으면 또 좀 상관이 없는데 여러이 사는 집 앞에서 속도가 싱싱 달린다면 굉장히 불리하지요. 그런 곳은 꼭 과속방지턱을 만들어서 물이 천천히 흐르게 하듯이 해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 과속방지턱이 없는 시골길이나 한적한 도로는 더 신호도 무시한 채 달리는 운전차가 많지요. 특히 그런 도로라면 과속방지턱 설치는 필수입니다. 과속방지턱은 운전자에겐 스트레스겠지만 도로 옆에 사는 사람에겐 안전을 작게나마 지켜주니 꼭 필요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과속방지턱이 썩 대가 있는데요. 요래 대갖고 있으면 빨리 달리고 싶어도 못 달립니다. 그러면 물이 천천히 흐르는 것처럼 요 주변에 사는 사람들한테는 훨씬 유리하지요. 이렇게 이 과속방지턱이 없다면 여기는 얼마나 싱싱 달리는 4차선입니까? 그렇죠? 다행히 학교가 있어서 과속방지턱이 설치가 되었지요. 그래서 또 민원을 많이 또 여러이 사는 곳이라면 또 학교가 없더라도 너무 차들이 빨리 달리면 민원을 넣어서 과속방지턱을 최대한 설치하는 게 물을 천천히 흐르는 격이니까 유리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도로는 우리가 풍수지리에서 물로 보기에 물은 천천히 흘러야 좋고 도로도 밀리면 운전자는 스트레스겠지만 차가 밀리듯이 천천히 가는 게 요 주변 사는 사람들에겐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과속방지턱과 풍수지리 관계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렸는데요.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